브라운관에서 연기자로서 많은 사랑을 받고, 네, 왼쪽부터 또 바라봐 주시죠. 브라운관에 이어서 스크린도 많은 사랑을 받게 될지 많은 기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린 소녀 역할의 도희 씨입니다. 둘, 셋. 영화 터널의 둘, 셋. 영화 터널 3D의 대박을 기원합니다. 자, 오른쪽을 셋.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터널에서 어린 소녀 역을 맡은 타이니지의 도희입니다. 네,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또 이렇게 영화, 제 생애 첫 영화인데 이렇게 촬영을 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많이 보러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당연히 첫 스크린이라서 되게 긴장도 많이 했고 <clears throat> 드라마랑 촬영하는 게 조금 더 뭐라 해야지, 더 딥하게 촬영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느끼기에. 그래서 뭔가 감정 표현하는 게 조금 더 어려웠었어요, 사실.
네.
근데 감독님이 많이 도와주시기도 했고 또 주변에 분들이 좀 도움을 많이 주신 것 같아요. 부족한 부분은 부족하다고 말씀해 주시고 또 더 원하시는 부분도 충분히 말씀해 주셔서 이렇게 좀 배우는 단계이기 때문에 또 많이 배웠고요. 그리고 또 스크린을 첫 데뷔를 뭐 공포물로 했다라기보다는 그냥 좋은 작품을 만나게 돼서 선택을 한 건데 우연히 공포물이 된 것 같아요.
호러가 됐던 거군요.
네, 네.
예.
사실 좀 부담이 있었어요.
<laughs> 예.
그래서 그 전 작품 바로 다음으로 처음 하는 거기도 하고 또 사투리를 쓰지 않는 것 때문에 조금 연습도 많이 했었고, 네, 좀 노력을 하긴 했는데 잘 나왔을지 모르겠네요.
그쵸. 예. 달샤벳 선배님께서는 잘해주셨나요?
사실 같이 붙은 적이 없어가지고 그게 좀 아쉬워요.
<laughs> 예, 예.
영화 촬영장에서는 못 만났어가지고. 네.
그렇군요.